네, 안녕하세요. 네, 청담리브의원 대표원장 박세령.
안녕하세요. 조문주입니다.
네, 오늘은 아주 요새 핫한 장비 인모드 리프팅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인모드 리프팅이 지금 다른 지금 나왔던 장비하고 다른 게 뭔지 정확하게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팁이 두 가지가 있어요, 인모드는. 그래서 첫 번째 들어가는 게 이제 포마 팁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, 그거는 이제 얼굴 전체적으로 고주파 열을 주어가지고 이제 피부층이 좀 이렇게 탄력을 주고, 그리고 이제 두 번째 handpiece는 이제 미니 에프엑스라고 해서 요게 이제 지방세포를 죽이는 handpiece인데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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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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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이 지방층을 이렇게 쑥 끌어들여요. 이렇게 좀 부항 뜬 것처럼. 어, 그리고 쭉 지방을 잡은 다음에 이제 열을 막 사십 도까지 올려요.
아, 음,
어, 이게 열이 올라가게 되면 얘네가 지방세포가 더 잘 파괴가 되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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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
그래서 막 하, 하, 충분히 이제 끌어올린 상태에서 고전압 전류가 삑 하고 나와요.
음,
어, 그러면서 그게 지방세포를 이제 죽이는, 어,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아. 네, 지금까지 인모드 리프팅에 대해서 그리고 다른 리프팅 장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 뭐 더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실까요?
어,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희 채널 밑에 이제 댓글 달아주시면 성실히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, 그렇죠.
네.
좋아요와 구독은
아, 눌러주세요. 눌러주세요.
<laughs> 네, 지금까지 청담리브의원 대표원장 박세령.
조문주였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빠이빠이.